안녕하세요. 어르신들의 건강한 삶을 응원하는 노년내과 의사 최민정입니다. 잠시만요. 어르신, 밤에 깨지 않으려고 모든 걸 다 하고 있다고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어요. 저녁 여섯 시 이후로는 물도 안 마시고 저녁에는 차, 커피는 물론이고 국물조차 피하고 계시겠죠. 그런데도 여전히 새벽 한 시, 세 시, 어떨 땐 더 자주 잠에서 깨시나요? 여기에 숨겨진 위험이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잠을 방해하는 문제가 아닙니다. 이런 증상은 밤사이 자신도 모르게 혈압을 높이고 심장에 부담을 주며 어둠 속에서 넘어질 위험까지 높일 수 있습니다. 의사로서 저는 많은 어르신들이 진짜 원인이 마신 물의 양이 아니라 잠자는 동안 우리 몸의 신경 신호와 혈액순환이 어떻게 작동하는지에 있었다는 사실을 깨닫고 충격을 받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 대부분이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하셨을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저녁 여섯 시 이후에 물을 마시지 않는데도 소변 때문에 잠에서 깨신다면 잠자리에 들기 전 이 분 동안 간단한 세 곳을 마사지 해보세요. 이 방법은 방광을 진정시키고 신경을 이완시켜 더 길고 평화로운 숙면을 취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어르신께서는 지금 어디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가요? 그리고 지금 계신 곳은 몇 시인가요? 아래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어르신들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기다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처럼 삶을 바꾸는 부드러운 건강 정보를 더 얻고 싶으시다면 다음 영상을 놓치지 않도록 꼭 구독해 주세요. 저녁 여섯 시 이후에 물 마시는 것을 멈췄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어르신들은 여전히 밤에 두세 번씩 잠에서 깨곤 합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궁금하실 텐데 그 답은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자연스러운 변화 속에 깊이 숨어 있습니다. 우리의 신장 방광, 그리고 신경계는 섬세한 리듬을 따르는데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작은 변화들이 우리가 종종 간과하는 방식으로 그 균형을 깨뜨릴 수 있습니다. 주요한 역할을 하는 것 중 하나는 항인여, 호르몬 바소프레신 당이라 불리는 호르몬입니다. 이 호르몬의 역할은 간단하지만 아주 중요합니다. 바로 잠자는 동안 신장의 소변 생성을 늦추라고 신호를 보내는 것이죠. 젊었을 때는 밤에 이 호르몬이 충분히 생성되어 방해 없이 오랜 시간 쉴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육십 세가 지나면 그 생산량이 종종 감소합니다. 이는 신장이 낮과 거의 같은 속도로 체액을 계속 걸러내어 방광으로 더 많은 소변을 보내고 밤새 잠을 자기 어렵게 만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방광의 민감도 문제도 있습니다. 젊었을 때는 방광이 뇌에 신호를 보내기 전까지 사백에서 오백 밀리리터의 소변을 편안하게 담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육십 세 이후에는 많은 분들이 백오십 밀리리터, 즉 작은 컵으로 반잔도 채 안 되는 양에도 방광이 긴급 신호를 보낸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러한 신호는 방광이 가득 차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갑자기 잠에서 깨게 하고 남은 밤 동안 뒤척이게 만들 수 있습니다. 혈액순환의 변화 또한 한몫합니다. 낮 동안에는 특히 오래 앉아 있거나 서 있으면 체액이 다리와 발에 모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붓기는 경미해서 거의 눈에 띄지 않을 수 있지만 밤에 눕게 되면 중력이 더 이상 체액을 하체에 붙잡아두지 못합니다. 그 체액은 심장과 신장 쪽으로 다시 흘러가 역과 작용을 증가시키고 방광을 더 빨리 채우게 됩니다. 저녁만 되면 발목이 붓거나 다리가 무거운 분들이 잠든 직후 소변 때문에 깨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신경계 역시 조용히 문제를 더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 불안 또는 밤에 배가 차가워지는 것만으로도 방광과 연결된 신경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이 신경들이 과도하게 활성화되면 실제로는 소변이 거의 없음에도 불구하고 가짜 절박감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추운 계절이나 배가 선풍기나 외풍에 노출될 때 이러한 신경 자극은 더 흔해져 야간에 깨는 횟수가 더 잦아집니다. 부산에 사시는 육십팔 세 퇴직 공무원 김 선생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는 저녁 습관에 매우 엄격했습니다. 오후 다섯 시 이후로는 물을 마시지 않았고 이른 저녁 식사와 차분한 취침 시간을 지켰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매일 밤 세 번씩 깼고 화장실을 다녀올 때마다 더 피곤하고 좌절감을 느꼈습니다. 상담 후 의사는 원인이 그가 마신 물이 아니라 방광의 민감성과 밤에 그의 몸에서 체액이 이동하는 방식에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의사는 그에게 잠자리에 들기 전 이 분 동안 세 개의 특정 지점을 마사지하는 간단한 방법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이 주 만에 그의 야간 화장실 방문 횟수는 단 한 번으로 줄었고 어떤 날은 아침까지 쭉 잠을 잤습니다. 그는 마치 몸이 드디어 쉬는 법을 다시 기억해낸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니 저녁에 맛있는 것을 줄였는데도 여전히 잠에서 자주 깨신다면 어르신 혼자만 겪는 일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주세요. 이러한 변화는 나이가 들면서 나타나는 몸의 자연스러운 리듬의 일부이지만 통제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한기뇨, 호르몬 방광, 민감성, 혈액순환, 그리고 신경신호가 어떻게 함께 작용하는지 이해함으로써 균형을 회복하기 위한 부드러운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 작고 꾸준한 실천으로 평화로운 밤이 돌아올 수 있고 가벼움과 에너지, 그리고 희망으로 가득 찬 아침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평화로운 밤을 위한 세 가지 황금 혈자리 지압법. 일. 용천혈, 용큐안슈에. 제가 어르신들과 나누고 싶은 첫 번째 황금 혈자리는 전통적으로 용천혈이라고 불리는 곳입니다. 이 혈자리는 발바닥 안쪽 복사뼈와 발뒤꿈치 사이의 부드러운 부분에 있습니다. 쉽게 찾으시려면 튼튼한 의자에 편안하게 앉아 발을 바닥에 평평하게 놓으세요.
한쪽 발을 들어 반대쪽 무릎 위에 올려 발바닥이 잘 보이게 합니다. 엄지발가락 밑부분에서 발 중앙 쪽으로 약 사 센티미터 정도 내려오면 엄지손가락으로 부드럽게 눌렀을 때 약간 움푹 들어간 곳이 느껴지실 겁니다. 바로 그곳입니다. 그 지점을 찾으셨다면 엄지손가락 바닥으로 작은 원을 그리며 눌러주세요. 압력은 느껴질 만큼 충분히 단단하게 하되 아플 정도로 강하게 하지는 마세요. 잠자리에 들기 직전 저녁에 각 발에 약 사십 초 동안 이 마사지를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혈자리는 신장 부위에 영양을 공급하고 몸 전체의 온기를 개선하며 밤에 방광 자극을 유발할 수 있는 하복부의 냉기를 줄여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현대의 의학적 관점에서 보면 이곳을 마사지하는 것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비뇨기계와 연결된 신경을 이완시키며 너무 일찍 잠에서 깨게 하는 과도한 신호를 진정시킬 수 있습니다. 광주에 사시는 칠십 세 박 할머니가 기억납니다. 그녀는 저녁 여섯 시 이후 물 섭취를 중단했음에도 불구하고 거의 이 년 동안 밤에 세 번씩 깨는 것으로 고생하고 계셨습니다. 아침이 무겁고 눈은 흐릿하며 기운이 없다고 말씀하셨죠. 제가 용천혈 마사지를 가르쳐 드렸을 때 처음에는 반신반의하셨지만 한번 해보기로 결심하셨습니다. 매일 저녁 베란다에 앉아 조용한 음악을 들으며 각 발을 이 분씩 마사지하셨습니다. 단 십 일 만에 밤에 세 번 깨던 것이 한 번으로 줄었습니다. 그녀의 눈은 다시 반짝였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의사 선생님, 밤이 다시 제 것이 된 것 같아요. 깨진 잠으로 인한 조용한 좌절감과 함께 살아가는 어르신들에게 이 간단한 습관은 평화를 향한 부드럽지만 강력한 한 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용천혈은 단순한 지압점이 아닙니다. 이제 안전하니 쉬어도 괜찮아 라고 몸에게 말해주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때로는 몸이 밤새 잠을 자기 위해 필요한 것은 그것뿐일 때도 있습니다. 이. 관원혈 관유엔슈의 두 번째 황금 혈자리는 전통적으로 관원혈이라고 불리는 곳입니다. 이 혈자리는 하복부 배꼽에서 손가락 세 마디 정도 아래 몸의 정중앙선에 위치합니다. 쉽게 찾으시려면 침대에 눕거나 등을 기댈 수 있는 편안한 의자에 앉으세요. 배꼽 바로 아래에 손가락 세 개를 수평으로 놓습니다. 그 세 번째 손가락 바로 아래에 혈자리가 있습니다. 이 위치는 만졌을 때 부드럽지만 몸의 핵심 에너지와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지점을 찾으셨다면 손가락 끝이나 손바닥 아랫부분을 그 위에 놓으세요. 손 아래에서 온기가 퍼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정도로 부드럽고 꾸준한 압력을 가하세요. 마사지를 느린 호흡과 결합하세요. 코로 부드럽게 숨을 들이쉬고 잠시 멈춘 다음 입으로 부드럽게 내쉬세요. 약 사십 초 동안 계속한 다음 손을 쉬게 하고 한 번 더 반복하세요.
이 느리고 마음을 챙기는 리듬은 신경계를 진정시키고 방광과 골반 부위의 혈류를 촉진합니다. 전통적인 이해에 따르면 관원혈은 몸의 중심 에너지를 강화하고 방광을 따뜻하고 이완된 상태로 유지합니다. 현대적인 용어로는 하복부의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근육 이완을 지원하며 밤에 잠을 깨우는 잘못된 절박 신호의 가능성을 줄여줍니다. 대구에 사시는 칠십이 세 이 선생님이 생각납니다. 그는 수년 동안 매일 밤 두 번씩 깨셨습니다. 물 섭취를 제한하고 저녁차를 피했음에도 불구하고 한 번에 세 시간 이상을 잘 수 없었습니다. 제가 관원혈 마사지를 소개해드렸을 때 그는 매일 저녁 식사 후 잠자리에 들기 전 명상 시간 직전에 해보기로 동의했습니다. 이 주 만에 그는 놀라운 변화를 느꼈습니다. 어느 날 밤에는 한 번도 깨지 않고 여섯 시간을 계속 잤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놀라움과 안도감이 섞여 있었습니다. 의사 선생님, 마치 오랜 친구를 다시 만난 기분입니다. 바로 제 잔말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에게 이 혈자리는 단순한 신체적 이점 이상을 제공합니다. 건강이 여전히 자신의 손에 달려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주는 작고 조용한 의식입니다. 몸에 이 부드러운 관심을 기울임으로써 어르신은 너는 보살핌 받고 있으니 이제 쉬어도 돼 라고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몸이 그 메시지를 들을 때 밤은 종종 더 차분하고 따뜻하며 평화로워집니다. 삼. 위중혈. 웨이종슈의 세 번째 황금 혈자리는 위중혈이라고 불립니다. 이 혈자리는 무릎 뒤 다리를 구부릴 때 생기는 주름 바로 중앙에 있습니다. 쉽게 찾으시려면 튼튼한 의자에 편안하게 앉아 발을 바닥에 평평하게 놓으세요. 한쪽 무릎을 살짝 구부리면 주름이 보이게 됩니다. 위중혈은 그 주름의 정중앙 부드러운 촉감으로 느낄 수 있는 작은 움푹한 곳에 있습니다. 무릎 아래에 작은 베개를 받치고 누운 자세에서도 이 지점에 닿을 수 있습니다. 이 지점을 마사지하려면 엄지나 손가락 끝으로 움푹한 곳을 부드럽게 누르세요. 약 이십 초간 압력을 유지했다가 풀고 두세 번 반복하세요. 압력은 단단하면서도 편안하게 느껴져야 하며 결코 날카롭거나 아프게 느껴져서는 안 됩니다. 이 간단한 동작은 한 번에 한쪽 다리에 하거나 자세가 허락한다면 양쪽 다리에 동시에 할 수 있습니다. 위중혈은 허리 아래쪽에서 다리를 거쳐 방광까지 이어지는 신경 경로를 따라 긴장을 풀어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리가 무겁거나 무릎이 뻣뻣하거나 허리 아래쪽에 불편함을 자주 느끼는 어르신들에게 이 혈자리는 안도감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로에 가해지는 압력을 완화함으로써 방광은 밤에 긴급 신호를 덜 받게 되어 더 길고 방해받지 않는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전주에 사시는 칠십 대 초반의 한 노부부가 생각납니다. 두 분은 매일 저녁 함께 위중혈 마사지를 시작하셨습니다.
저녁 식사 후 툇마루에 앉아 하루 동안 있었던 일을 나누며 서로의 무릎을 번갈아 마사지해 주셨습니다. 단 이 주 만에 두 분 모두 밤에 깨는 횟수가 줄고 아침에 다리가 더 가벼워진 것을 느꼈습니다. 남편분께서 미소와 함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둠 속에서 화장실 가려고 걷는 대신 이제는 아침에 함께 마시는 따뜻한 차 한 잔을 위해 부엌으로 함께 걸어갑니다. 많은 어르신들에게 이 혈자리는 기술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부드러운 자기관리 행위입니다. 각 무릎에 단 일 분을 투자함으로써 다리가 더 가벼워지고 등이 더 편안해지며 밤이 더 평화로워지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휴식이 가능하다는 것과 여전히 자신의 건강을 책임지고 있다는 것을 몸에 상기시켜주는 작지만 강력한 방법입니다. 전통 및 현대의학에서의 지압 마사지 원리. 전통의학에서는 우리 몸의 생명 에너지 기큐이가 흐르는 경로가 있다고 믿습니다. 이 경로를 따라 있는 특정 지점들은 신장, 방광, 심지어 뇌와 직접적으로 연결됩니다. 이 지점들을 부드럽게 자극하면 해당 장기들이 기능하는 방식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현대의학적 관점에서 보면 지압은 자연적인 형태의 물리치료와 매우 유사하게 작용합니다. 부드러운 압력과 원을 그리는 마사지는 주변 조직의 혈액 흐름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이는 방광 부위에 더 많은 산소와 영양분을 운반하여 긴장을 완화하고 소변을 담는 작은 근육들을 이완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마사지는 순환을 개선하는 것 이상을 합니다. 방광과 뇌 사이에 신호를 보내는 신경 말단을 진정시킵니다. 많은 어르신들에게서 이 신경들은 과활성화되어 방광이 가득 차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긴급 메시지를 보냅니다. 이러한 신경을 진정시킴으로써 지압은 소변 욕구 사이의 간격을 늘려 더 깊고 편안한 잠을 잘 수 있도록 돕습니다. 저녁 습관과 마사지를 결합하는 방법, 가장 좋은 실천 시간. 대부분의 어르신들에게 지압 마사지를 하기에 가장 이상적인 시간은 잠자리에 들기 약 이십, 삼십 분 전입니다. 이때쯤이면 저녁 일과가 끝나고 집이 더 조용해지며 마음이 진정되기 시작합니다. 집에서 따뜻하고 조용한 공간, 아마도 침실이나 거실의 아늑한 구석을 선택하세요. 방 온도가 편안하게 느껴지도록 하고 겨울이라면 얇은 숄이나 담요를 사용하여 따뜻하게 유지하세요. 몸이 제약 없이 이완될 수 있도록 헐렁한 면 옷을 입으세요. 이 간단한 준비는 몸에 쉴 시간이라는 것을 알려주고 마사지를 더 효과적으로 만듭니다. 이 분 루틴. 편안하게 앉으셨다면 이 분 마사지를 시작하세요. 배운 세 가지 지점, 즉 용천혈, 관원혈, 위중혈에 집중하세요.
각 지점에 약 사십 초를 할애하여 부드럽지만 단단한 압력을 사용하고 양쪽 다리나 발에 있는 지점은 번갈아 가며 하세요. 마사지하는 동안 천천히 호흡하세요. 코로 숨을 들이쉬고 숨이 가슴과 배를 채우게 한 다음 입으로 부드럽게 내쉬세요. 이 리듬은 신경계를 진정시키고 몸이 마사지의 이점을 더 깊이 흡수하도록 돕습니다. 단 이 분 만에 완전하고 균형 잡힌 루틴을 완료하게 됩니다. 건강한 수면 습관과 결합하기. 마사지는 전반적으로 평화로운 취침 습관의 일부일 때 가장 효과적입니다. 마사지를 마친 후에는 침대에 누워 왼쪽으로 자도록 노력하세요. 이는 소화를 돕고 방광에 가해지는 압력을 완화합니다. 잠들기 전 마지막 삼십 분 동안은 텔레비전이나 휴대폰의 밝은 화면을 피하세요. 푸른빛은 몸의 자연스러운 수면 신호를 혼란스럽게 할 수 있습니다. 부드러운 명상 음악을 듣거나 가벼운 호흡 운동을 하거나 조용히 기도나 성찰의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작은 선택들은 몸과 마음 모두를 더 깊고 지속적인 수면을 위해 준비시킵니다. 안전 고려사항. 지압은 부드럽지만 안전하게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심장 질환, 조절되지 않는 당뇨병 또는 혈액순환이 좋지 않은 질환이 있는 경우 시작하기 전에 의사와 상의하세요. 임산부는 자격을 갖춘 의료 전문가의 조언이 없는 한 관원혈과 같은 특정 복부 지점을 피해야 합니다. 특히 통증 부기 또는 멍이 있는 부위는 절대 너무 세게 누르지 마세요. 목표는 힘이 아니라 편안함과 이완입니다. 이 문제를 무시했을 때의 결과, 이 잦은 야간뇨를 무시하면 수면은 얕고 단절됩니다. 깊고 회복적인 단계에 들어가는 대신 계속해서 깨어나 뇌는 절반만 쉰 상태가 됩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는 기억력을 약화시키고 세부 사항을 회상하는 능력을 둔화시키며 낮 동안의 집중력을 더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어르신들에게 방해받는 수면은 또한 넘어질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특히 졸리고 불안정한 상태에서 어둠 속에서 화장실로 걸어갈 때 그렇습니다. 중단된 수면은 코르티솔이나 아드레날린과 같은 스트레스 호르몬이 밤에도 높게 유지되게 할 수 있습니다. 쉬는 대신 몸은 가벼운 경계 상태에 머무릅니다. 이는 정상적으로는 낮아야 할 밤 시간 동안 혈압을 더 높게 만듭니다. 이미 고혈압을 앓고 계신 어르신들에게 이 추가적인 부담은 위험합니다. 그것은 명백한 경고 없이 조용히 심장, 신장 혈관에 압력을 가합니다. 깨진 밤은 단지 피곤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심장 건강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칩니다. 수면이 반복적으로 방해받으면 심박수가 올라가고 혈관이 긴장된 상태로 유지될 수 있습니다. 이 지속적인 긴장은 특히 육십오 세 이상에서 뇌졸중 및 심장마비의 장기적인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잠을 잘 못 자면 마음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성미가 더 급해지고 사랑하는 사람들에 대한 인내심이 줄어들며 한때 즐겼던 활동에 대한 관심이 줄어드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작은 좌절감이 더 무겁게 느껴지고 하루가 더 길고 피곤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어르신, 평화로운 밤의 열쇠는 저녁 여섯 시 이후에 물 섭취를 줄이는 것뿐만 아니라 올바른 지점을 꾸준히 마사지하여 신경계와 혈액순환을 돌보는 것에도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매일 저녁 이 이 분은 몸에 이제 긴장을 풀어도 된다, 방광이 밤에 헛된 경보를 울릴 필요가 없다는 분명한 메시지를 보냅니다. 이 방법은 부드럽고 비용이 들지 않으면서, no, 존재지 않으면서도 매일 아침 일어나는 방식을 바꿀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건강한 저녁 습관과 결합함으로써 어르신은 깊고 방해를 받지 않는 휴식을 위한 최상의 기회를 자신에게 주는 것입니다. 육십오 세든 칠십오 세든 그 이상이든 나이와 상관없이 어르신의 몸은 여전히 개선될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아주세요. 수원에 사시는 초의 할머니의 여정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수년 동안 그녀는 밤에 세 번 깨는 것을 그저 노화의 일부로 받아들였습니다. 매번 침대로 돌아와서는 어둠 속에서 시계 똑딱거리는 소리를 들으며 깨어 있었습니다. 이 세 가지 지압점에 대해 배운 후 그녀는 매일 저녁 잠들기 전에 충실하게 시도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단 삼 주 만에 그녀는 십 년 넘게 느껴보지 못했던 것을 경험했습니다. 일곱 시간 동안의 지속적이고 평화로운 휴식이었습니다. 저에게 그 이야기를 할 때 그녀의 미소는 아침 햇살보다 더 밝았습니다. 그녀는 말했습니다. 의사 선생님, 제 밤을 돌려받은 기분이에요. 이 메시지 속 무언가가 어르신의 마음에 와닿았다면 희망을 퍼뜨리는 데 동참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아래 댓글에 희망색 따라 이라고 적어주세요. 작은 단어이지만 우리 중 많은 사람이 그것을 공유할 때 조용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 다른 사람들에게 빛이 됩니다. 그 한 단어로 누구의 마음을 어루만지게 될지는 결코 알 수 없지만 함께라면 우리는 변화가 가능하며 우리 중 누구도 이 길을 혼자 걷지 않는다는 것을 서로에게 상기시켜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지식을 나눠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밤에 자주 깨는 친구, 이웃 또는 가족이 있다면 이 메시지를 전달해 주세요. 이 영상을 공유하고 구독하도록 초대하여 우리가 계속해서 삶을 바꾸는 간단한 습관들을 함께 배울 수 있도록 해주세요. 어르신이 공유할 때마다 누군가에게 더 나은 밤의 잠과 더 온화한 아침이라는 선물을 줄 수 있습니다. 우리 공동체로서 함께 우리의 황금기에 더 많은 휴식, 더 많은 건강, 그리고 더 많은 기쁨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